안녕하세요. 꽃피우는 손길입니다. 스투키를 분갈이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스투키의 화분을 제거하니 곰팡이가 피어 있어서 식물 뿌리에 곰팡이를 제거하고 뿌리의 활착제를 사용해서 스투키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장에서 직접 가져온 스투키입니다. 키가 작고 통통한 모양이 마음에 듭니다. 앞뒤로 7촉이나 되어서 튼실합니다. 큰 화분 2개와 어울리도록 오른쪽 정육면체 화분에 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있던 스투키는 다른 곳으로 옮기도록 하고 화분을 깨끗이 씻습니다. 락스를 희석하여 화분을 전체적으로 소독하고 물기를 완전히 말립니다. 흙은 상토만을 사용해서 심을 것입니다. 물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 난석이나 펄라이트를 섞는 것보다는 스투키가 화분 안에서 부드럽게 고정되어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물은 전체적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화분 벽을 따라서 조금만 주기 때문에 물빠짐보다는 식물이 화분 안에서 잘 자리 잡는 데 더 신경을 쓰겠습니다. 스투키와 화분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화분 밑으로 뿌리가 빠져나와 있습니다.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도 다행히도 부드럽게 잘 분리되었습니다. 뿌리가 정말 가득한데요. 그런데 뿌리 중간중간에 흰 곰팡이가 눈에 띕니다. 화분 안쪽에도 곰팡이가 묻어 있습니다. 작은 화분에 너무 오랫동안 있었던 것입니다. 분갈이를 더 빨리 했으면 곰팡이가 안 생겼을 것입니다. 이 상태로 분갈이를 더 진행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우선 곰팡이를 포함한 흙을 조금 털어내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가 물리적으로 제거되었으니 알코올 스프레이로 뿌리를 소독하고 말립니다. 두세 번 정도 알코올을 뿌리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두세 시간 뒤 알코올이 다 마르면 뿌리 활착제에 5분간 담그고 밤새 말리도록 합니다. 분갈이는 다음날 계속합니다. 뿌리가 겉은 마르고 속은 촉촉합니다. 분갈이를 계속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제 준비해두었던 화분에 깔망을 넣고 흙을 3분의 1 정도 채웁니다.
스투키를 화분 안에 넣고 자리를 잡습니다. 흙을 바닥에 더 넣고 다시 자리를 잡아야겠습니다. 스투키가 화분에 깊숙이 놓여지되 가장 바깥쪽 줄기가 화분에 짓눌리지 않을 정도로 자리를 정합니다. 이제 흙을 채워넣겠습니다. 나중에 흙이 가라앉을 것을 예상하여 넉넉하게 흙을 넣어주었습니다. 옆에 빈 공간이 없도록 잘 채워 넣었습니다. 분갈이가 끝나면 2, 3주 이상 시간이 지난 다음에 물을 줍니다. 이때 물이 스투키에게 직접 닿지 않도록 화분벽을 따라서 물을 흘려줍니다. 스투키 분갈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정육면체 화분이 스투키 모양과 잘 어울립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드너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